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은 먹지 말아야 되는 맥주인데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니까 오늘은 레몬을 꽂은 코로나 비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가 맛을 봐줘.
에이. 자, 그레이스. 먹고 싶다고 했잖아. <laughs> 야, 탕수육은 탕수육 소스에 찍어야지. 바로 간장이야?
아.
헐.
헐.
탕수육 소스는 한 번 더. 소스에 찍어 먹어야지.
너 어디 중국집에 와 있는 것 같아?
아니?
그보다 훨씬 나아?
어.
맛나지?
응.
아, 당면 계란탕보단 낫다.
아하, 오늘 그러면 성공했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